네, 오늘은 두 소욕의 갈등이라는 제목으로 특강 스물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성경 한 구절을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두 소욕이 나오는데요. 하나의 소욕은 육체의 소욕이고 또 하나의 소욕은 성령의 소욕입니다. 본문에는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그랬는데요. 이전 개역 한글 성경에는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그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믿는 자들의 그 마음에는 항상 이 두 가지 소욕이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기 전에는 물론 이런 싸움이 없었고 우리는 오직 육체의 소욕만을 따라서 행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삶을 의에 대하여 죽고 죄에 대하여 사는 삶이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이런 삶의 열매는 무엇이냐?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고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래 의에 대하여 죽고 이런 사망의 열매를 내면서 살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아들로 말미암아 구원만 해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 안에 우리들의 삶의 인도자로 성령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믿는 우리들 안에는 육체의 소욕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믿는 우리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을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그 의로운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답게 의로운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게 되면 비로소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거룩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게 된다, 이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은 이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할 때 나타나는 구체적인 열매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두 소욕의 갈등이라는 제목을 붙인 것입니다. 믿는 우리들 안에는 이 두 가지 소욕이 서로 갈등하고 있으니까 잘 분별해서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지 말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자고 말입니다. 믿는 자라도 우리 안에 이 두 가지 소욕이 있음을 잘 알지 못하면 성령의 소욕보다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는 것에 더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거듭난 우리들은 이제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님께 받은 그 의로운 생명으로 살 수 있고 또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 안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할 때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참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그 만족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본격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성령의 소욕을 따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그 하나님의 행복, 그 만족을 누리며 살자. 이 행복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매일 경험한 것이요, 우리가 장차갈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누리게 될 행복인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기 보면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 성령 안에 이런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가운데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의 소욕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지금 맺고 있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소욕을 따르게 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성령 안에 있는 하나님의 평강과 희락으로 인해 우리의 심령이 점령당해서 우리는 참 행복과 만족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하냐? 이렇게 믿는 우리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는데 현실 보면 이 행복을 누리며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뭐냐? 내 눈과 귀를 만족시켜 줄 것을 찾아 헤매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즐거움과 만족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 고민하면서 말입니다. 믿는 우리들 안에 이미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평강과 희락이 주어졌는데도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취하게 되는 삶의 모습이에요. 물론 육체의 소욕을 따라 그 무엇을 보고 그 무엇을 듣고 그 무엇을 행한들 우리 심령은 다시 목마르게 될 뿐입니다. 전도서 일 장 팔 절입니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면 기대가 컸던 만큼 오히려 실망과 허전함이 더 커지게 되어서 그 마음에는 결국 뭐만 남느냐? 외로움과 고독만이 남습니다. 지금 주님 없이 그러므로 육체의 소욕을 따르고 있는 세상 사람들의 그 마음의 상태가 바로 이 상태인 겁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믿지 않는 자들의 그 마음은 외로움과 고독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외로움과 고독이. 그래서 세상에는 군중 속의 고독이라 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딱 맞는 말입니다. 딱 맞는 말이에요. 아무리 내가 큰 업적을 쌓았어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막 인정해 주어도, 아무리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리고 있다 해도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그 마음의 외로움과 고독은 더하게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마음의 행복과 만족은 이 땅에서 내가 무엇인가 원하는 것을 성취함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님 안에 거할 때 경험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라도 성령님 안에 거하고 있지 않으면 그 심령이 외로움과 고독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성도님들 중에 이런 상태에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하자는 것입니다. 혹 이 시간에 그 마음의 외로움과 고독으로 채워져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물론 믿지 않으신 분들은 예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영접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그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길이 전혀 없어요. 무엇을 해도 누굴 만나도 어디를 가도 절대 없습니다. 지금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친구입니다. 우리의 외로움을 달래준 유일한 친구, 우리의 이 마음의 공허함을 정말 기쁨으로 채워줄 유일한 구주가 되십니다. 그런데 믿었는데도 그 마음이 외롭고 고독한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아, 나는 외로워, 나는 고독해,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하십시오. 다시 목마를 것들을 찾아 더 이상 헤매지 말고 말입니다. 성령 안에 거하는 것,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쉽고 가벼운 일입니까? 왜? 행복을 찾아 무엇을 하지 않아도 되고 어디를 가지 않아도 되는 것이니까 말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세요. 내 안에 계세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세요. 내가 할 것은 이분의 음성에 귀만 기울이면 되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듣는 가운데 오는 그 소원함을 따라 행하면 된다 말이에요. 그러면 주님의 행복과 평안이 나를 주장하거든요. 얼마나 쉽고 가벼운 일이에요. 정말 등잔 밑이 어두운 거예요. 성령님이 하나님의 행복과 만족을 가지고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신데 지금까지 이 세상에서 행복과 만족을 찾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소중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성령의 소욕을 따르면 됩니다. 지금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 되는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저 성령께서 주시는 그 소원함을 따라 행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럴 때 외로움과 고독은 바람같이 사라지고 우리 마음은 하나님의 행복으로 가득 가득 채워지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말 그대로 성령께서 주시는 소원함을 따라 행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잘 알고 있어야 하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 이걸 아셔야 돼요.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증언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구원받는 우리들 안에 성령님이 오셨어요. 그러면 성령님이 오셔서 뭘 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고 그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고자 하는 소원함을 갖도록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따르는 첫걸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을 따르는 첫걸음이에요. 얼마나 쉽고 가벼워요. 지금, 지금. 하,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한번 고백해 보십시오. 바로 하나님의 행복함, 하나님의 만족함이 우리 마음에 채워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너무 썰렁합니까? 아, 이렇게 마음이 답답하고 마음이 외롭고 고독한 내가 어떻게 주님의 행복과 만족으로 꽉 채워져서 어쩔 수 없는, 그래서 막 감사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 너무 간단해요. 너무 간단하다. 지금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거, 기울이면 되는 거예요. 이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감사함으로 나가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령의 소욕을 쫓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그 순간에 정말 주님의 그 행복과 만족이 나를 주저한다니까요. 지금 해보세요. 지금. 지금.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아유, 난 외로워. 난 답답해. 나는 힘들어. 난 고독해. 이거 사치입니다. 이런 언어. 우리는 그럴 시간이 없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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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생각해 보세요. 이것밖에 할 게 뭐가 있어요. 시간 낭비입니다. 아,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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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해 보세요. 여러분들 심령에는 지금 주님의 행복과 만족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는 거거든요. 다른 생각이 안 들어요. 무슨 외로움입니까? 무슨 고독함입니까? 무슨 염려고 무슨 근심이고 무슨 불만이고 무슨 짜증이고. 안 그렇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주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성령님은 우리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생각하게 하시, 생각하게 하고 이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하여 감사 찬양하도록 하는 소원함을 갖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 행하는 또 하나의 걸음 뭐냐? 마귀 자녀였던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셔서 우리의 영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하는 거예요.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참 이 찬양 얼마나 귀한 찬양인지 몰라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사실을 알면 이 찬양밖에 드릴 게 없어요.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주님의 자녀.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의 자녀 된 것을 알고 믿음으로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찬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찬양하는 것이 성령의 소욕을 쫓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너무 쉬운 거예요. 그리고 정말 얼마나 감사하고 찬양할 일입니까? 우리는 마귀 자녀였는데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내 말을 안 듣고 어떻게 사나 봤더니 마귀 말 듣고 살아. 하나님의 원수 때 마귀 말 듣고 산다고요. 하나님께 원수를 행했다 이 말입니다. 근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여서 그 아들을 보내시고 이렇게 구원하시고 양자 삼아 주셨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우리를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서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통한 그 뜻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고 이제 장차 눈물도 씻겨지고 사망도 없고 애통하는 거 곡하는 거 없는 정말 영생 목락 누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 이 사실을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해요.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우리가 비록 어려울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망할 생각하지 않잖아요.
우리 좋으신 아버지 어떤 뜻이 있어서, 어떤 계획이 있어서 잠시 잠깐 이런 상황을 허락하는 것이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아신, 더 잘 아시는 아버지께서 어떤 뜻을 두시고 이런 일들을 행하시는 아버지께서 모든 걸 하나님께서 선으로 이루시겠지. 이런 걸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겠지. 어차피 이제는 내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도 아닌데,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닌데, 내가 사는 목적은 오직 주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주님의 꿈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통로가 된다면, 그릇이 된다면, 그렇게 써주신다면 그 중심으로 이렇게 있는데, 뭐. 이렇게 해서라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나는 감사함으로 이 모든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그럴 뿐인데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나를 이렇게 자녀 삼아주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신 걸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모든 거 합니까? 선을 이루시고 반드시 영광스러운 아버지 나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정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그래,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를 자녀 삼으셨어. 너무나 감사해요. 하고서 지금, 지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찬양해 보세요. 정말 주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찬양이 뭐였나요? 아버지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주 나의 기쁨 나의 참소망. 아, 이 그냥 오늘 말씀을 제가 이렇게 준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님께 나가는데 이 찬양이 탁 불려지잖아요. 이야, 너무나 감사했어요. 그러므로 이렇게 항상 성령을 따라서 구원의 예수 그 이름을 감사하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면서 평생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